안녕하세요. 하고 싶은 거 다 하는 디자이너 하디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런 온라인 배너를 만들어 볼 거예요. 쇼핑몰에서 많이 보던 그림이죠. 온라인 배너는 웹 화면에서 큰 영역을 차지하기 때문에 제품과 텍스트가 간결하게 들어가는 것이 좋아요. 내용이 너무 많고 산만하면 오히려 중요한 내용이 눈에 띄지 않고 소음처럼 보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적당한 여백을 만드는 것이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배경과 제품 사진, 그리고 텍스트를 어떻게 합성하는지 하나씩 따라해 볼까요? 먼저 새 창을 만들어 볼게요. 파일, 새로 만들기, New를 클릭해 주시고요. 폭과 높이를 각각 1200픽셀, 650픽셀로 설정해 주시고요. 해상도는 72, 색상 모드는 RGB로 설정해 줄게요. 이 캔버스의 크기는 들어가는 플랫폼마다 달라질 수 있으니까요. 거기에 맞춰서 작업해 주시면 되고요. 작업하기 좋게 Alt 누른 상태로 마우스 휠을 올려서 확대를 좀 해주시고요. 우선 이미지와 텍스트의 배치를 도와줄 가이드를 만들어 볼 거예요. 메뉴 중에 보기, View를 눌러주시면 여기에 안내선, 가이드라는 메뉴가 있어요. 여기에 새 안내선 레이아웃, New Guide Layout을 클릭해 주시고요. 행과 열에 모두 다 체크해 주시고 첫 번째 있는 넘버, 번호를 모두 다 4로 입력해서 화면을 4분할 해줄 거예요. 여백에도 체크해 주시고 밑에 있는 4개를 모두 20으로 입력해서 상하 좌우 20픽셀의 여백을 표시할 안내선도 추가로 만들어 줄게요. 이 여백 바깥쪽에 있는 영역에는 중요한 내용은 넣지 않겠다라는 뜻이에요. 확인을 눌러주시고 이제 이미지를 배치해 줄게요. 파일, Place Embedded, 포함 가져오기 눌러주시고요. 예제 파일 중에 깔끔한 온라인 배너 1 JPG 파일을 가져와 줄게요. 캔버스의 오른쪽에 제품 이미지를 넣고 왼쪽에는 텍스트를 위주로 배치할 거예요. 크기와 위치를 조정해서 이렇게 화면을 꽉 채우게 만들어 주신 다음에 여기에 있는 원기둥이 화면 오른쪽에 올 수 있게 이렇게 키워줄게요. 다 되셨으면 엔터 눌러주시고요. 제품 이미지도 가져와 볼게요. 파일, Place Embedded 다시 클릭해 주시고 깔끔한 온라인 배너 2 JPG 이미지도 가져와 주세요. 크기와 위치를 조정해서 얘도 화면 오른쪽에 놔줄게요. 엔터 눌러주시고요. 여기에서 제품 이미지만 따기 위해서 개체 선택 도구 Object Selection Tool을 클릭해 주시고요. 이 제품을 바로 클릭하시거나 이렇게 드래그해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이게 아무래도 인공지능이 하는 거다 보니까 바로 선택이 제대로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럴 때는 위에 있는 추가 버튼을 클릭해 주신 다음에 안 된 영역들을 추가로 click and drag해서 마저 선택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제품이 다 잡혔으면 레이어 패널에 밑에 있는 세 번째 버튼을 클릭해서 레이어 마스크를 만들어 줄게요. 선택 영역만 레이어 마스크가 흰색, 나머지는 검은색으로 변했고요. 컨트롤 T를 누르고 회전을 살짝 한 다음에 크기를 좀 줄여줄게요. 위치도 바꿔서 이 밑에 있는 원기둥 위쪽에 배치해 주시면 돼요. 세밀한 이동은 방향키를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다 됐으면 엔터 눌러주시고요. 지금 이 이미지가 살짝 흐릿한 것 같아서 조금 선명하게 만들어 볼 거예요. 레이어 패널에서요. 이 레이어 선택되어 있어야 되고 레이어 마스크의 썸네일이 아닌 레이어의 썸네일이 선택된 상태에서 수정해 주셔야 돼요. 정확하게 확인하시려면 Properties 속성 패널에 마스크가 아닌 레이어가 선택된 상태인지로 확인해 주시면 돼요. 메뉴바에서 필터 메뉴 클릭해 주시고 여기에 Sharpen, 선명 효과, 그리고 Smart Sharpen, 고급 선명 효과를 클릭해 줄게요. Smart Sharpen 사용 방법은 책의 챕터 9에 들어 있었어요. 여기에 있는 Amount, 양을 77, 반경을 1.0, 노이즈 감소를 10으로 설정해 줄게요. 확인 눌러주시고요. Smart Sharpen의 전후는 여기에 있는 스마트 필터의 눈을 껐다가 켰다가 해서 확인하실 수 있어요. 확대해서 볼게요. 이렇게 확대해서 보면 이게 적용 전이었고 이게 적용 후죠. 전체적으로 조금 더 선명해진 걸 볼 수 있어요. 자, 이제 레이어를 하나 더 복제해 줄게요. 이 레이어를 컨트롤 J 눌러서 복제해 주시고 컨트롤 T를 눌러주세요. 그럼 이런 창이 뜰 건데 그냥 확인 눌러서 진행해 주시면 돼요. 회전을 해서 이번에는 반대쪽으로 이렇게 기울어질 수 있게 해주시고 위치 조정, 크기 조정을 해주세요. 이렇게 작게 줄여주신 다음에 이렇게 배치해 줄게요. 자, 지금 제품과 배경 이미지를 각각 배치해 줬는데요. 밝기와 색감이 좀 달라서 보정을 살짝 해줄 거예요. 레이어 패널에서 배경에 있는 깔끔한 온라인 배너 1 레이어 클릭해 주시고 이미지 메뉴 두 번째 있는 Adjustment 조정에 들어와서 커브 곡선을 눌러줄게요. 전체적으로 밝기를 살짝만 올려주려고요. 밑에를 살짝 click and drag해서 밝기를 조금 올려주시고 확인 눌러주세요. 색도 바꿔볼게요. 다시 이미지 조정 Adjustment 들어와서 Hue Saturation 색조 채도를 클릭해 주시고요. 여기에 있는 색조 첫 번째 있는 메뉴를 오른쪽으로 조금 드래그해서 색상을 어느 정도 맞춰줄 거예요. 그리고 채도를 조금 내려줄게요. 뒤에 있는 이미지가 너무 쨍하기 때문에 저는 마이너스 35 정도로 해볼 거예요. 밝기는 건들지 않을게요. 이대로 확인 눌러주시고 색이 어느 정도 맞춰졌는데 만약에 다시 수정하고 싶으시면 깔끔한 온라인 배너 1 레이어 밑에 색조 채도와 곡선 있죠? 각각 더블 클릭해서 언제든지 바꾸실 수 있어요.
자, 이번엔 자연스러운 그림자를 만들 거예요. 이 레이어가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레이어 패널 밑에 오른쪽에서 두 번째에 있는 새 레이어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그럼 해당 레이어 바로 위에 새 레이어가 생성이 됐고요. 전경색을 클릭해 주시고 배경 이미지에 있는 그림자 색상을 추출하기 위해서 이 부분을 클릭해 주시면 돼요. 어디를 클릭하느냐에 따라 색이 조금씩 이렇게 바뀔 수 있어요. 책과 똑같이 하고 싶으신 분들은 A89 F83으로 입력해 주셔도 돼요. 확인 눌러주시고요. 도구 상자에서 브러쉬 도구를 클릭해 주시고요. 옵션 바에 있는 브러쉬의 모양을 클릭한 다음에 첫 번째에 있는 제너럴 브러쉬, 일반 브러쉬에 Soft Round, 부드러운 원을 클릭해 주시고요. 마우스의 크기는 대가로로 조정해서 이 정도로 만들어 줄게요. 250에서 300 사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품이 있는 이 부분을 한번 땅 클릭해서 브러쉬를 찍어줄게요. 컨트롤 T를 누르고요. 위아래로 수축을 해줄 거예요. Click and drag 하면서 Shift 눌러서 비율을 깨주시면 돼요. 세로 크기를 살짝 줄여주시고 엔터를 눌러줄게요. 레이어 패널에 있는 불투명도를 40%, opacity를 40 정도로 낮춰서 반투명하게 해주고요. 컨트롤 J를 눌러서 레이어를 복제하고 다시 컨트롤 T. 크기를 또 줄여줄 건데요. 크기를 줄이면서 Shift는 비율 고정을 해제하는 거고 Alt는 중심을 고정하는 거예요. 가운데에 맞춰서 조금 더 크기를 이렇게 줄여줄게요. 더 납작하게 하고 엔터 눌러서 마무리해주세요. 그럼 지금 그림자를 담당하는 레이어가 두 개 생겼죠? 헷갈리지 않게 이름을 더블 클릭해서 큰 그림자, 위에 있는 것도 더블 클릭해서 작은 그림자라고 이름을 바꿔줄게요. 컨트롤 클릭해서 두 개의 레이어를 같이 선택해 주시고요. 컨트롤 T를 눌러서 크기와 위치를 조정해서 이 제품의 밑에 쪽에 배치될 수 있게 이렇게 놔주세요. 엔터 눌러주시고 저는 작은 그림자를 조금 더 줄여볼게요. 그리고 가로 크기도 조금 더 줄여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야 경계선이 조금 더 명확하게 보여서요. Alt Shift 같이 눌러서 줄이고 엔터 눌러주세요. 컨트롤 클릭해서 위치를 조금 더 밑으로 이렇게 이동해주고요. 지금 있는 이 두 개의 레이어를 컨트롤 J로 같이 복제한 다음에 컨트롤 드래그해서 이번에 왼쪽에 있는 제품 밑에 배치해줄게요. 컨트롤 T를 눌러서 크기도 조금 줄여주는 게 좋겠죠. 지금 지면과 제일 가까운 부분이 이 부분이죠. 이 뚜껑이 있는 부분이니까 여기 밑에다가 배치해준다고 생각해주시면 되고요. 엔터 눌러서 마무리해줄게요. 여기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조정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동 도구를 클릭하고 복제된 큰 그림자 있죠? 얘를 왼쪽으로 살짝 더 드래그해서 큰 그림자 영역은 왼쪽을 위주로 퍼져나가게 하고 밑에 있는 큰 그림자는 오른쪽으로 살짝 click and drag해서 오른쪽으로 조금 더 퍼져나가게 해주셔도 좋아요. 제품의 회전 각도에 맞춰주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림자를 그룹으로 묶어줄게요. 큰 그림자 레이어 선택된 상태에서 작은 그림자 복사 레이어를 Shift 클릭, 그리고 컨트롤 G 그룹으로 묶어주시고 이제 이 그림자 영역은 여기 있는 원기둥만큼만 보이게 마스크로 가려줄 거예요. 도구 중에 사각형 선택 윤곽 도구 있죠? Rectangular Marquee Tool을 우클릭하신 다음에요. 두 번째에 있는 Elliptical Marquee Tool, 원형 선택 윤곽 도구를 눌러주시고요. 이 원기둥의 윗부분만 선택을 해줄 거예요. Click and drag 하시는데 바로 처음부터 맞추시긴 좀 힘들겠죠? 이렇게 드래그를 하다가 스페이스바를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위치를 바꿀 수가 있거든요. 위치를 맞춰주시고 다시 스페이스바 떼고 크기를 조정해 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선택을 하셨으면 그룹 1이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레이어 마스크 버튼을 땅 클릭해서 마스크를 만들어 줄게요. 그룹 1 이름을 더블 클릭하고 그림자 입력한 다음에 엔터 눌러줄게요. 자, 이제 텍스트를 입력해 줄게요. 수평 문자 도구 클릭해 주시고요. 폰트는 노토 산스, 여기에서 볼드체를 골라줄게요. 크기는 19로 해주고요. 색상을 클릭하고 0 6개를 입력해주세요. 정렬은 왼쪽 정렬로 맞춰줄게요. 현재 레이어 패널에 그림자 그룹이 선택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이 상태로 글씨를 만들면 이 그룹 바로 위에 레이어가 생성이 되기 때문에 지금은 맨 위에 있는 이 레이어 클릭된 상태에서 글씨를 써서 글씨 레이어를 맨 위에 배치해 줄 거예요. 자, 화면을 한번 클릭하고요. S, A, B 입력하고 컨트롤 엔터 눌러줄게요. 자, 옆에 있는 속성 패널에 이 부분이 자간을 설정하는 곳인데 자간을 마이너스 40으로 해서 자간을 살짝 줄여줄게요. 이전에 비해서 글씨 사이가 살짝 좁아진 걸 볼 수 있어요. 자, 컨트롤 J를 눌러서 레이어를 복제하고요. 컨트롤 드래그 하면서 Shift 눌러서 밑으로 이동해 주시고요. 클릭하신 다음에 글씨를 하반기 엔터 할인 대잔치로 바꿔주시고 컨트롤 엔터 눌러서 마무리하신 다음에 속성을 바꿔줄게요. 폰트는 똑같이 해주시고 크기는 39, 자간은 0으로 색상은 검은색 똑같이 정렬도 왼쪽 정렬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텍스트를 하나 더 만들게요. 다시 컨트롤 J 눌러서 레이어 복제됐으면 컨트롤 누른 채로 드래그하면서 Shift 눌러주시고 다시 클릭해서 S, A, B 브랜드 초특가 느낌표 하시고 컨트롤 엔터 눌러서 마무리해주세요. 옆에 있는 Properties 패널에서 폰트는 똑같이 하고요. 크기는 20, 자간을 마이너스 40 줄여서 글씨끼리 모이게 해줄 거예요. 이렇게 해야 글씨가 조금 더 빠르게 읽히는 감이 있어요. 색상을 클릭하시고 686868 입력해주세요. 회색이 나올 거예요. 엔터 눌러주신 다음에 정렬은 똑같이 왼쪽 정렬로 맞춰주시면 돼요. 위치는 각각 컨트롤 드래그해서 이렇게 분홍색 선이 딱 나오면 간격이 똑같다라는 뜻이거든요. 이렇게 맞춰줄게요. 아니면 컨트롤 누른 채로 방향키를 눌러서 이렇게 같은 간격으로 이동해 주셔도 돼요. 자, 이번에는 배지 모양을 만들어 볼 거예요. 도구 중에 Rectangle Tool, 사각형 도구를 우클릭하시고 Polygon Tool, 다각형 도구를 눌러줄게요. 그리고 위에 있는 옵션 바에 이 측면, 샵으로 되어 있는 부분을 20으로 해서 20각형을 만들 건데요. 지금은 그냥 다각형이 아닌 별을 만들 거라서 톱니바퀴 클릭하시고 별 비율을 90%로 설정해 볼게요. Click and drag해서 이렇게 배지 모양을 만들어 주시고요. 색상을 설정할게요. 7 버튼 클릭, 옆에 있는 색상 버튼 클릭하고 hex code에 9C9368 입력하고 엔터 눌러주세요. 옆에 있는 획을 클릭하고 없음을 클릭해 줄게요. 자, 이제 배지 안에 들어갈 글씨를 써볼게요. 다시 수평 문자 도구 클릭해 주시고 글씨를 쓰실 때 도형 안에다가 쓰면 도형에 정렬이 된다고 했었죠. 바깥쪽 클릭해서 up to enter 20% 입력해 주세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up to만 click and drag해서 선택해 주시고요. 위에 있는 옵션 바의 크기를 19로 설정해 주시고 밑에 있는 20%만 click and drag 하신 다음에 이건 조금 더 강조하기 위해서 21포인트로 설정해 줄 거예요. 컨트롤 엔터 눌러서 마무리해 주신 다음에 속성 패널에서 설정을 해볼게요. 폰트는 볼드체가 아닌 레귤러체로 바꿔줄 거예요. 조금 더 얇게 됐죠? 그 밑에 이게 행간인데요. 이걸 26으로 설정해 줄게요. 살짝 더 행간을 벌려줬고요. 자간은 기본값인 0으로 설정해 주시고 색상을 클릭하고 완벽한 흰색인 F6개 입력하시고 엔터. 정렬은 가운데 정렬로 이렇게 바꿔주시면 돼요. 그리고 살짝 15도만 회전을 해줄 건데요. 물론 컨트롤 T를 사용하셔도 되지만 위에 있는 transform에 꺾쇠를 클릭해서 열어주시면 여기에서 각도를 입력하실 수도 있거든요. 마이너스 15로 입력하고 엔터 눌러주시면 돼요. 위치를 대충만 맞춰줄게요. 컨트롤 드래그해서 이렇게 어느 정도만 맞춰주시고 방금 만든 이 글씨 밑에 있는 도형 레이어를 컨트롤 클릭해서 같이 선택해 주신 다음에 가운데 정렬해 줄 거예요. 도구 중에 첫 번째 줄에 있는 Move Tool, 이동 도구 눌러주시면 옵션 바에 정렬하는 거 나오죠? 가운데, 가운데 이렇게 맞춰주시면 되고요. 레이어 순서는 헷갈리지 않게 맨 위에 이렇게 배치해 줄게요. 어떠셨나요? 어떤 특별하고 복잡한 기능은 없었죠. 이게 기능적으로는 어렵지 않았지만 막상 혼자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작업하려고 하면 또 막막하게 느껴질 수도 있거든요. 오늘 해본 내용 충분히 복습해보시고 여러분 것으로 만드시길 바랄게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강의에서 뵐게요.